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사 정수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사 분의 기적이라는 타바타 운동, 어, 일본의 타바타 이즈미가 개발한 사 분의 기적이라는 운동인데요. 자, 운동을 하실 시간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어, 사 분 동안 하시고 또 한 시간의 운동 효과를 본다, 그런 의미로 아주, 어, 강도가 조금 높은 운동이지만 자, 남녀노소 쉽게 따라할 수 있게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타바타 운동하시고 더 날씬해지시고 예뻐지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Ready for Tabata. Five, four, three, two,
들어가시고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쉬시고 풀어주고
Three, two, one,
go! 내쉬고 셋,
Three, two, one, break.
자, 옆으로 사선 준비.
Three, two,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two, one, break. 사선으로 뉘어. 자, 풀어주고
Three, two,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자, 브레이크. 처음부터 똑같이 한 번 더 반복. 내쉬고 two, one, go!
Three, two, one, Three, two, one, break.
자, 옆으로 다리 들기 준비. 내쉬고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자, 앞으로 옆 준비.
Two, one, go!
자,
Three, two, one, break.
사선으로 두 번만 이동하겠습니다. 준비.
Three, two, one, go!
자, 후!
Three, two, one,
break.